아, 이 많은 설거지 언제 다 하지? 그러게 삼겹살은 왜 먹어서. 기름 좀 봐. 식기세척기가 있으면 뭐해? 기름기, 고춧가루 잘 지워지지도 않는데. 한국인의 식생활을 철저히 연구해 만든 식기세척세제 씨슴. 아직도 모르셨어요? 식기세척기 세제. 이제 편리한지, 안전한지, 효과적인지 꼼꼼히 따져보고 구입하세요. 스틱 한 개로 계량 없이 간편하게. 8가지 유해 성분 무첨가로 안전하게. 세제와 린스를 한 번에 넣어 보다 효과적으로. 30년 동안 식기세척기 전문 세제를 생산한 미아물산에서 한국인의 식생활을 3년 동안 집중 연구해 만든 씨슴. 2년 연속 대한민국 소비자 대상. 고객이 인정한 씨슴이 여러분의 고민을 깨끗하게 씻어드립니다. 이제 설거지 말고 씨슴하세요. 설거지 끝!